결정한 지는 조금 오래된 것 같아요.
영원할 줄 알았던 사랑도 저물고
그래서 저한테는 쉽지 않은 몇 주였고 쉽지 않은 며칠이었기 때문에 뭐 저도 항상 밝으려고 노력을 하고 축구를 할 때 가장 행복한 친구이지만 또 10년을 보낸 곳에서
이젠 그래 난 친구마저 떠나가네요. 나이가 들어서 난 어른이 되나 봐요. 왜 이렇게
떠난 이렇게 홀가분히 떠난다는 거는 쉽지 않더라고요.
후회할까?
저의 어떻게 보면은 월드컵이 가장 중요하겠죠.
사람들은 오늘도 과거에 머물고
저한테 있어서 월드컵이 가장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저의 마지막 월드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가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
세상은 나 없이도 잘 돌아가네요. 아직은 어려서 철이 안 드나 봐요. 왜 이렇게 바보 같을까? 아무것도 없이 그저 행복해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래 너무 멀리 와버렸어. 난 기억이 안 나. Hey, 모든 게 처음이라 서툴고 설레이기만 해. 그 시절 기억들이 아직도 꿈만 같은데 난 지금 어디로 가는지.
나는 이 노래 부르며 너에게 돌아갈 거야. 아름다웠던 그대 다시 볼 수 있다면 너와 이 노래 들으며 마지막 춤을 출 거야. 이 순간을 기억해 언제까지라도.
Just one last dance.
희미한 불빛이 되어 별들 사이로 yeah. 너 또한 이별이 되어 손짓하네요. 혼자가 되어서 나 외로워 보이나요? 왜 이렇게 눈물이 날까?
아무것도 없이 그저 행복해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래 너무 멀리 와버렸어. 난 기억이 안 나. Hey.
모든 게 처음이라 서툴고 설레이기만 해. 그 시절 기억들이 아직도 꿈만 같은데 난 지금 어디에 있는지.
나는 이 노래 부르며 너에게 돌아갈 거야. 아름다웠던 그대 다시 볼 수 있다면 너와 이 노래 들으며 마지막 춤을 출 거야. 이 순간을 기억해 언제까지라도. Just one last day. 음악은 계속해서 흐르고 여긴 너를 기다리고 있는 나에게 기회를 줘. 제발 단 한 번만. 부디 약속할게. 그리 길진 않을 테니 나는 이 노래 부르며
네, 뭐 저한테도 어떻게 보면은 축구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결정 중에 하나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축구를 하면서 한 팀에 10년 동안 있었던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로서도 되게 자랑스러운 일이지만 제가 팀한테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모든 걸 바쳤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.
춤을 출 거야. 이 순간을 기억해 언제까지라도. Just one
너와 손을 잡고 춤을 추던 어젯밤 찬란히 빛이 나는 아름다운 One last smile. 빨주노초 알 수 없던 황호경 내가 보고 느끼던 세상과 난 어울려. 너와 손을 잡고 춤을 추던 어젯밤 찬란히 빛이 나는 아름다운 One last smile. 빨주노초 알 수 없던 황호경 내가 보고 느끼던 세상과 난 어울려.